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호세아 6장입니다. 오늘 8월 23일 호세아 6장을 읽는 날인데 6장은 길지 않으므로 1절부터 마지막 11절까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구약성경 호세아 6장 1절부터 11절까지 말씀, 구약성경 1261쪽 전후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1절부터 함께 봉독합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의 앞에서 살리라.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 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에브라임아, 내가 네게 어떻게 하랴? 유다야, 내가 네게 어떻게 하랴? 너희의 인애가 아침 구름이나 쉬 없어지는 이슬 같도다. 그러므로 내가 선지자들로 그들을 치고 내 입의 말로 그들을 죽였노니 내 심판은 비처럼 나오느니라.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그들은 아담처럼 언약을 어기고 거기에서 나를 반역하였느니라. 길르앗은 악을 행하는 자의 거울이라. 피 발자국으로 가득 찼도다. 강도떼가 사람을 기다림같이 제사장의 무리가 세겜 길에서 살인하니 그들이 사악을 행하느니라. 내가 이스라엘 집에서 가증한 일을 보았나니 거기서 에브라임은 음행하였고 이스라엘은 더럽혀졌느니라. 또한 유다여, 내가 내 백성의 사로잡힘을 돌이킬 때에 네게도 추수할 일을 정하였느니라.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의 본문은 호세아 6장입니다. 우리가 어제 살펴봤던 호세아 5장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 숭배로 말미암아 심판, 멸망을 받게 될 것을 선언하는 말씀을 대하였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을 심판하겠다, 멸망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이유가 무엇인가 라고 할 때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이 회개하고 돌이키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런 것들을 계속적으로 알려주신다라는 말씀을 대하였습니다.
계속해서 이어지는 6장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심판의 예언을 듣고 마음을 돌이켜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하나님을 힘써 알자라고 고백하고 다짐하지만 그조차도 너무나 연약한 고백이고 또 일시적이며 제한적인 그 고백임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여 주시는 그 내용들이 담겨 있습니다. 그 내용을 좀 살펴보면서 어떻게 우리에게 적용할 수 있는지 좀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6장 1절부터 3절까지는 하나님께서 심판의 예언을 하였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응이 나옵니다. 그 반응이 어떠한가 보면 1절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여 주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응이 아주 좋습니다. 하나님께서 심판하신 이유는 그들을 완전히 멸하시기보다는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주님께로 돌아오기를 바라는 마음이었기 때문에 이 자세, 이 고백, 이 결단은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치셨으나 다시 회복해 주실 것이기 때문에 다시 여호와께로 돌아가자라고 잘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2절과 3절에서 이렇게 또 다짐하며 고백하고 있습니다. 2절 3절 보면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의 앞에서 살리라. 하나님께서 지금 찢으시고 심판하시고 큰 멸망 가운데 우리가 있는 것 같지만 주님께로 되돌아올 때는 반드시 우리를 살리실 것이고 다시 일으키실 것이다. 그러니 우리가 주님께로 나아가자, 돌아가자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3절에서도 이렇게 고백하며 다짐합니다. 3절 보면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멸망하게 된 근본 원인이 4장에서 우리가 살펴본 것과 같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 그 지식이 없음으로 멸망한다라고 하셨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 여호와를 힘써 알자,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잘 알자 이렇게 고백하는 것 아주 중요한 다짐이고 결단인 것입니다. 그러면서 계속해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의 나타나심은, 하나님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이 없나니, 하나님의 나타나시는 것은 새벽이 항상 어두운 밤일지라도 시간이 지나면 어김없이 아침이 찾아오는 것입니다. 새벽빛같이 그렇게 주님이 찾아오시는 것, 그것이 여호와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를 더욱 힘써 알자라고 표현하고 뿐만 아니라 그분이 어떠한 분이신가 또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니라 라고 하면서 때에 따라 비를 주시고 또 이른 비와 늦은 비를 허락하여 주셔서 풍성한 것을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그러니 우리는 어떻게 되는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알자, 그 하나님께 나아가자 이렇게 고백하고 다짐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모습만을 보면 참으로 훌륭하고 바른 결단이며 주님께 다시 되돌아오는 그 아주 훌륭한 일을 한 것 같아 보입니다.
그러나 이 고백과 결심, 다짐, 이것도 너무나 일시적이고 제한적이라는 것을 다음 문장에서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왜 이렇게 말할 수 있는가? 4절에서 보면 하나님께서 이 고백에 대해서 이렇게 평가하고 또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4절 보시면 에브라임아, 내가 네게 어떻게 하랴? 유다야, 내가 네게 어떻게 하랴? 이스라엘 백성들아, 내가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라고 하면서 왜 이렇게 한탄하시는가 보시면 너희의 인애가 아침 구름이나 쉬 없어지는 이슬 같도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다짐하고 결단하였던 그 모습들, 그 모습이 무엇 같으냐? 아침 구름 또는 이슬 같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아침 구름이 어떻습니까? 우리나라와 약간 상황은 다르지만 이스라엘 땅에 있어서 아침 구름은 잠깐 있다가 해가 뜨자마자 싹 없어지는 것입니다. 하루 종일 있는 것이 아니라 그냥 잠깐 구름이 꼈다가 해가 뜨기만 하면 없어지는 그런 모습이 구름인 것입니다. 이 사막 기후에 있는 아주 전형적인 특징이라고 쓰는데 그런 모습 같은 것이 너의 결단이고 너의 고백이다. 또 마치 무엇과 같으냐? 쉬 없어지는 이슬 같도다. 새벽녘에 이슬이 맺혀 있는데 해가 뜨기만 하면 금방 없어지는 그런 이슬과 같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당장에 만나는 그런 어려움과 힘듦, 그리고 심판과 같은 그런 상황 가운데 이제 우리가 돌이켜야겠다라고 다짐하는 것, 그거 좋습니다. 그렇지만 그것이 너무나 일시적이고 아주 제한적이라는 것들을 하나님께서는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모습들이 너희여서 돌아가려고 하는데 금방 또 죄악 가운데 빠지고 또 다시 우상숭배하는 모습 가운데 너희 가운데 있으니 내가 어떻게 했으면 좋겠느냐라고 한탄하고 있는 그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실제적으로 하나님께서 그 모습을 보고 어떻게 하셨는가? 5절 보시면 그러므로 내가 선지자들로 그들을 치고 내 입의 말로 그들을 죽였노니 내 심판은 비처럼 나오느니라 라고 표현하면서 그들의 고백과 결단들이 너무나 일시적이고 또 제한적이기 때문에 선지자들을 통하여서 또 심판하는 것을 통하여서 계속적으로 알려주었으나 고치지 않고 변경하지 않고 죄악 가운데 빠지는 그 연약함들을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6절에 이렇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6절 보시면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하나님께서 제사를 원하느냐 번제를 원하느냐 그거 아니다. 정말 하나님을 아는 것, 정말 하나님의 인애를 갖는 것, 그것을 원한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번제를 드리지 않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또한 제사를 드리지 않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그 모습들이 종교적으로 타락하기 때문에 제사를 드리거나 번제를 드리거나 아주 형식과 습관에 따라 드리는 것입니다.
그냥 제사 드릴 때는 하나님께 나오는 것 같지만 실제 삶에 있어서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그 삶의 모습으로 드러나는가? 그렇지 않고 세상적인 부와 명예, 또 자신의 육체적인 안락함과 또 즐거움만을 위해서 살아가는 그 모습들이 우상숭배로 드러나고 도덕적, 윤리적 타락으로 드러나는 그 모습들을 보는 것입니다. 제사 드리는 것, 번제 드리는 것 좋다. 그러나 그 행위가 하나님을 만족시키는 것이 아니라 참으로 그 제사를 드리며 번제를 드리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인애를 갖추고 또 하나님을 진정으로 아는 그것을 원하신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하나님을 안다라고 했을 때 하나님을 지식적으로 아는 그 모습을 표현하는 것이 아닙니다. 아담과 하와가 알았다라는 그 표현에 있어서는 그냥 누구인지를 알았다 이 정도가 아니라, 지식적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그의 삶의 결혼을 통해서 그 모든 것을 안다라는 그런 깊은 의미의 체험적인 안이 이렇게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오래 하면 할수록 또는 성경 공부를 많이 하고 또 교리 공부를 많이 한다고 해서 지식적으로 또는 성경적인 배경이나 지식이나 그런 모든 것을 알지라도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것을 바탕으로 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인격적으로 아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지식적으로만 알아가는 것이 아니라, 머리만 커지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바탕으로 아, 하나님이 이러한 분이신다라는 것을 실제 삶으로 체험하고 인격적인 교제 가운데 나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 그런 신학 박사들조차 하나님의 존재를 부정하는 사람들도 오늘날 많이 보게 되는 것입니다. 지식적으로 채워가는 것 물론 중요하지만 그것을 바탕으로 실제 삶에 있어서 인격적인 교제 가운데 아, 정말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 모든 만물을 창조하셨을 뿐만 아니라 섭리하시고 다스리시는구나. 나의 아픔과 힘듦과 어려움 그 모든 순간에 함께하여 주셔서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시구나. 이것들을 인격적으로 체험하여서 아는 것, 바로 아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제사를 드리고 번제를 드리고 하나님에 대한 어느 정도의 지식을 통해서 종교적인 형식과 습관에 따라서 행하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그거 원하지 않는다. 번제 그거, 제사 그거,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것을 통해서 왜 번제를 드려야 되는지, 제사를 드려야 되는지 그 의미도 알지 못하고 아무런 의미도 없이 형식, 아무 뜻도 모르고 행하는 그 종교적 의식, 그거 원하지 않는다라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정말 하나님을 아는 지식, 하나님을 아는 인애, 그것을 가진 것이 정말 중요한 줄 알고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교제 가운데 깊은 깨달음을 얻을 수 있도록 강조하고 있는 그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을 원하지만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유다가 그것을 알지 못하고 여전히 부패와 타락 가운데 우상 숭배하는 모습들이 7절부터 11절까지 계속 그려지고 있습니다. 그 내용을 좀 쭉 읽어보면 7절, 그들은 아담처럼 언약을 어기고 거기에서 나를 반역하였느니라. 아담처럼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을 어기고 죄악 가운데 빠지는 모습들이 있다라고 표현하고 있고요. 8절에서도 길르앗은 악을 행하는 자의 고을이라. 피 발자국으로 가득 찼도다. 길르앗의 우상을 만들어 놓고 어떤 다른 제사를 드리면서 또 하나님 앞에 죄를 짓는 모습들이 계속적으로 나타난다라고 표현하고 있고요. 또 9절 보시면 강도떼가 사람을 기다린 같이 제사장의 무리가 세겜길에서 살인하니 그들이 사악을 행하였느니라. 종교적 타락뿐만 아니라 윤리적 타락까지 있는 모습입니다. 이 모습이 이스라엘, 그러니까 북이스라엘만 있는 것이 아니라 북이스라엘 또 남유다 동일하게 있다라는 사실들이 10절, 11절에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 10절 보시면 내가 이스라엘 집에서 가증한 일을 보았나니 거기서 에브라임은 음행하였고 이스라엘은 더럽혀졌느니라. 이스라엘의 부패와 타락이고요. 또 11절 보시면 또한 유다여 내가 내 백성의 사로잡힘을 돌이킬 때 내게도 추수할 일을 정하였느니라. 추수할 일이 무엇입니까? 심판하시겠다. 이스라엘만 그렇게 죄악이 있어서 이스라엘만 심판하는 것이 아니라 내게도 그 일들을 보며 내게 심판하겠다라고 경고하시는 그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북이스라엘뿐만 아니라 남유다의 그 가득한 우상숭배, 또 형식적인 것, 또 습관적인 제사 드리고 종교적인 일을 하는 그 모습 가운데 그런 거 원하지 않는다. 정말 인애를 원하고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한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두 가지 사실을 교훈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이 중요한데 그 결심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나아가자, 여호와를 힘써 알자 이렇게 다짐하고 고백했으나 그 모습들은 참으로 인간적이고 자기 위주의 결단과 고백이었습니다. 그 모습이 어땠습니까? 아침의 구름같이 또 잠깐 있었다가 없어지는 이슬과 같다라고 평가하시는 그 하나님의 모습, 하나님의 지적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우리 모습이 그렇습니다. 우리 모습, 아니 여러분과 저의 모습이 그렇습니다. 하나님 뜻대로 살고자 다짐하지만 세상과 또 많은 사람들과 많은 환경에 처해보면 그렇게 지키지 못하고 결단하지 못하고 쉽게 결단이 꺾이며 세상과 동화되고 또 죄악 가운데 빠지는 그 모습들이 우리 안에 발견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능력으로 절대 이겨나갈 수 없는 것입니다. 죄악을 승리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의 결단이 참으로 연약하고 부족한 줄 알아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가야 되고 하나님과 교제하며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으로 매 순간 매 장소에서 매 순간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살아가지 않는다고 하면 우리의 결심과 고백들이 쉽게 무너지고 쓰러지고 죄악 가운데 빠지는 줄 알아 죄악에 빠지지 않도록 기도하며 더욱더 힘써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생각해야 될 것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께서 내가 진짜 원하는 것이 무엇인가 라고 할 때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않는다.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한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의 삶의 목표가 무엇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까? 많은 돈을 벌고 높은 지위 갖고 높은 평수에 넓은 평수에 집을 사고 좋은 차를 굴리고 좋은 것을 채우면서 살아가는 그 모습들, 그것이 목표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를 잘 보여야 될 것입니다. 그렇게 사는 삶도 길어야 100년, 120년밖에 되지 않는 것이고 우리의 죽음 이후에는 영원한 삶, 그 끊이지 않는 영원한 삶이 있다라는 것을 통해서 이 땅에서의 삶은 영원한 삶을 준비하는 그 기간으로 삼아야 될 것입니다. 주님과 영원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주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잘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단순히 지식적으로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시다, 교리적으로 어떠한 분이시다, 지식적으로 알아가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것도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래야 하나님을 제대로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교리적, 성경적인 이해를 잘 알아야 될 것입니다. 그러나 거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실제 여러분들의 삶에 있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고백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 놀라우신 하나님 분이 나에게 어떻게 역사하셨는지, 나를 어떻게 인도하시는지를 잘 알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 삶이 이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정말 그 하나님께서 나의 아픔을 아시고 힘듦을 아시고 또 그 모든 상황을 주관하여 주셔서 어떻게 역사하시는지를 인격적으로 알아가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단순히 지식적으로 많은 것들을 쌓아가는 데서 그치지 마시고 그 하나님이 나와 인격적인 교제 가운데 어떻게 역사하셨는지를 잘 깨달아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잘 알아라. 이 세상 아무것도 없을지라도 있으면 좋고 또 없으면 말고 이것이 아니라 아무것도 없을지라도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할 수 있는 그런 성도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많은 것을 갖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하고 없기 때문에 불평하고 원망하는 그런 것이 아니라 이 세상 모든 것이 없을지라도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고 하나님께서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고 얼마나 이끌으신지를 안다고 한다면 내게 어떤 것이 주어지든지 안 주어지든지 그것은 하나님께서 가장 선한 때에 가장 필요한 방법으로 역사해 주신다는 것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함께 교제하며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것으로 인해서 기쁨과 감사와 힘과 능력과 담대함이 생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런 말씀의 교훈에 따라 오늘 하루 살아가실 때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교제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하나님의 존전 앞에 힘있게 살아갈 수 있는 자가 되어야 될 것이고, 우리의 연약함, 죄성들을 잘 깨달아 주님께서 오는 힘으로, 주님께서 날마다 우리와 함께해 주시는 그 힘으로 잘 이겨나가고 주님만을 섬기는 삶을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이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함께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회개가 일시적이고 불완전한 모습이었으며 형식적인 제사보다는 하나님을 아는 것을 주님께서 원하신다는 말씀을 대하였습니다. 이런 말씀을 대하는 자로서 단순히 종교적인 열심을 가지고 나의 유익만을 위하는 의미 없는 신앙생활을 하거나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지식을 쌓아가는 데 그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인격적인 깊은 교제 가운데 알아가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며, 오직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며 오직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를 위하여 살아가는 자 되기를 소망하며 하루하루 힘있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의 육신의 연약함과 죄성을 고백하오니 주님 긍휼히 여겨주시고 우리의 다짐과 고백들이 주님 안에서 온전히 지켜줄 수 있도록 큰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교회 가운데의 육체의 연약함과 질병으로, 직장과 사업장의 문제로, 가족의 전도와 또한 신앙의 문제로 간절히 부르짖으며 나아가는 여러 지체들이 있습니다. 주님, 그들과 함께하여 주시고 그들의 기도 응답해 주시사 우리의 기대와 바람보다 훨씬 더 풍성한 것으로 채워주시는 하나님을 깊이 경험할 수 있는 기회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각자 각자 간절히 간구하는 기도 제목 주님께서 들으시고 가장 선한 것들로 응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